오늘은 겨울 의상 옥수수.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장갑 하나 벗어가지고 왼손은 맨손인 게 킬포임. 왼손은 맨손이고 <laughs> 그래가지고 겁나 손 시려워 보임. 저 짤만 보면은. 방음부스에서 더운 건 갇혀있어서 더운 거라.
손이 시려워 보이네요. 제가 잡아드릴게요.
진짜 변태 같은 멘트를 치시는데 특화가 되어 계신 건가요? 어떻게 하면 이렇게 멘트 하나하나가 다 예술일 수가 있지? 이젠 막 경이로울 지경이다. 손 잡는 게 왜 변태냐고요? 아니 그게 아니라 손을 잡겠다는 발상이 바로 나오는 게 변태야. 이해가? 손을 잡겠다는 발상이 바로 나오는 게 변태야. 추워 보이면 그럴 수 있지 않냐고? 그러니까 손을 잡아주겠다는 게 바로 나오는 게 웃기다고요. 보통 춥다고 하면 그래? 옷을 좀 따뜻하게 입어 이런 식으로 말하지. 그래요. 그럼 제가 손을 잡아드리면 되겠네요. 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잘 없다고요. 그런가? 뭐지? 여태까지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은 이 위화감 뭐야? 이 사람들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. 혹시 T냐고요? 내가 엠비티아이 토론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 전 T긴 합니다. 확실한 T예요. 어, 뭐야. 나 뭐 잘못 눌렀다. 어? 됐다. 자, 님들 묵비권 행사. <laughs> 님들 강제 묵비권 행사하게 해드렸습니다. 어떠신가요, 여러분? 채팅을 쳐도 방송화면에 보이지 않게 되셨어요. 가림막 야무지다고요? 감사합니다. 어라? 채팅창을 위로 올렸는데 왜 안 보이지, 진짜로? 에? 어, 나 잠깐만. 나 오비에스 터졌...